옛 성인들의 좋은 말씀들을 생각해 보면 여러 가지 크고 작은 깨달음 속에 삶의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얻는 지혜는 곧 지혜로운 생각이 되고, 지혜로운 생각은 어진 말로 이어지며, 어진 말은 곧 선한 행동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무릇 사람의 마음은 험하기가 산천보다 더하고 사람의 마음을 아는 것은 하늘보다 더 어려운 것이니라. 하늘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사계절과 아침, 저녁의 구별이 있지만 사람은 꾸미는 얼굴과 깊은 감정 때문에 그 마음을 알기가 어렵다. 외모는 진실한 듯 하면서도 마음은 교활한 사람이 있고, 겉은 어른다운 듯 하면서도 속은 못된 사람이 있으며, 겉은 원만한 듯 하면서도 속은 강직한 사람이 있고, 겉은 건실한 듯 하면서도 속은 나태한 사람이 있으며, 겉은 너그러운 듯 하면서도 속은 조급한 마음인 사람이 있다. 그러므로 군자는 사람을 쓸 때 먼 곳에 심부름을 시켜 그 충성을 보고, 가까이 두고 써서 그 공경을 보며, 번거로운 일을 시켜 그 재능을 보고, 뜻밖의 질문을 던져 그 지혜를 보며, 급한 약속을 하여 그 신용을 보고, 재물을 맡겨 그 어둠을 보며, 위급한 일을 알리어 그 절개를 보고, 술에 취하게 하여 그 절도를 보며, 남녀를 섞여 있게 하여 그 이성에 대한 자세를 보아야 한다. 이마저 어렵다면 먼저 그 사람이 행하는 바를 잘 보고 그렇게 하는 까닭이나 이유를 잘 살피며 그 사람이 편안해 하는 것을 꼼꼼히 들여다본다면 사람들이 어찌 그 자신을 숨기겠는가. 모든 사람이 그를 좋아하더라도 혹은 모든 사람이 그를 미워하더라도 반드시 살펴야 한다. 스스로에게 반성해라. 나는 하루 3번 나 자신을 반성한다. 남을 위해서 충을 다했는지, 친구와 사귀어 신을 지켰는지, 내가 배운 것을 남에게 전했는지, 세 사람과 같이 있을 때 그중 한 사람은 나의 스승으로 삼을 수 있다. 한 사람이 좋은 말과 행동을 한다면 그것을 배울 것이고, 다른 한 사람의 말과 행동이 옳지 못하다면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거울로 삼을 것이다.
세 사람이 걸어가면 반드시 나의 스승이 있다. 군자는 근본에 힘을 쓰는 것이니 근본이 서면 도가 생기는 것이다. 효도와 공경이 비로소 어질매 근본이다. 똑똑해 보이는 방법이 있다. 어진 이를 어진 이로써 대우하기를 마치 여색을 대하는 것과 바꿀 정도로 하고 부모를 섬김에 있어 그 힘을 다할 수 있으며 임금을 섬김에 있어 그 몸을 다할 수 있으며 복과 사귈 때 말에 믿음이 있으면 비록 배움이 없다고 이르더라도 나는 반드시 그를 배운 자라고 여길 것이다. 걱정은 오로지 나에게 하라. 남이 자기를 이해하지 못할까 걱정하지 말고 타인을 이해하지 못할까 걱정하거라. 다음 네 가지를 두려워해야 한다. 첫째, 보위에서 벗어나는 것. 둘째, 학문을 게을리하는 것. 셋째, 정의를 듣고도 실행치 못하는 것. 넷째, 착하지 않음을 고치지 못하는 것. 이를 항상 마음속에 새기고 그렇지 못했을 때에는 즉각 반성하고 고쳐야 한다. 우리는 지적에 감사해야 한다. 가지를 잘 쳐주고 받침대로 받쳐준 나무는 곱게 잘 자라지만 내버려 둔 나무는 아무렇게나 자란다. 사람도 이와 마찬가지여서 남이 자신을 지적해주는 말은 잘 듣고 고치는 사람은 그만큼 발전할 수 있다. 군자는 세 가지 경계할 바가 있다. 젊었을 때는 혈기가 잡히지 않았기에 여색을 경계하고 장년이 되면 혈기가 가장 큰 시기라 다투는 것을 경계하고 늙으면 혈기가 이미 쇠하였으므로 탐욕을 경계하라. 군자는 스스로 재능이 없음을 근심하지만 남이 알아주지 않는 것을 근심하지 않는다. 군자는 타인의 좋은 점을 말하고 악한 점을 말하지 않는다. 반대로 소인은 타인의 좋은 점은 말하지 않고 약한 점만 골라서 말한다. 또한 군자는 행위로서 말하고 소인은 혀로서 말한다. 군자에게 용맹만 있고 예가 없으면 세상은 어지러워질 것이다. 소인에게 용맹함만 있고 예가 없으면 도둑이 된다. 길은 늘 가까운 곳에 있지만 그런데도 사람들은 이것을 먼 곳에서만 찾는다. 군자는 모든 것을 공경하나 신체의 공경함을 가장 으뜸으로 생각했다. 신체란 부모의 가지이니 어찌 공경하지 않겠는가. 그 몸을 공경하지 못하면 이는 곧 부모를 상하게 함이며 부모를 상하게 함은 뿌리를 상하게 함이니 그 뿌리가 상하면 가지도 따라서 망한다. 가장 기본적인 마음가짐 세 가지가 있다. 묵묵히 그것을 마음에 새기는 것, 배우는데 싫증내지 말 것, 남을 가르치는데 게을러하지 않는 것. 지혜를 얻는 데는 세 가지 방법이 있다. 우리는 진리에 도달할 수가 있다. 그 하나는 사색에 의해서이다. 이것은 가장 높은 길이다. 둘째는 모방이다. 이것은 가장 쉬우나 만족스럽지 못한 방법이고, 셋째는 경험을 통해 얻는 방법으로 가장 어려운 것이다. 원하는 길로 들어서 원하는 걸 얻고 원하는 힘을 얻어 사는 것도 좋은 인생이지만 원하는 길은 아니었지만 새로운 길을 찾아서 원하는 걸 얻지 못했지만 가치 있는 걸 만들면서 또 힘은 얻진 못했지만 행복과 지혜를 얻는다면 그것은 가치 있고 아름다운 삶이 될 것이다. 공자의 지혜로운 교훈 10가지. 첫째, 스스로 존경하면 다른 사람도 그대를 존경할 것이다. 둘째, 멈추지 않으면 얼마나 천천히 가는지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셋째, 실수를 부끄러워하지 말라. 실수를 부끄러워하면 그것은 죄가 된다. 넷째, 지나침은 모자람만 못하다. 다섯째, 화가 치밀어 오를 때 그 결과를 생각하라. 여섯째, 들은 것은 잊어버리고 본 것은 기억하고 직접 해본 것은 이해한다. 일곱째, 배우기만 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얻는 것이 없고 생각하기만 하고 배우지 않으면 위태롭다. 여덟째, 젊은이들을 존중하라. 그들의 미래가 우리의 현재와 같지 않을지 어찌 알겠는가? 아홉째, 덕이 있는 사람은 외롭지 않으니 반드시 너에게 이웃들이 있다. 열 번째, 인간의 천성은 비슷하나 습관의 차이가 큰 차이를 만든다. 자신의 가난함을 부끄럽게 여기는 일이야말로 정말 수치스러운 일이다. 부끄러워해야 할 일은 가난을 극복하려고 노력하지 않는 일이다. 일생의 계획은 어린 시절에 달려있고 일년의 계획은 봄에 있고 하루의 계획은 새벽에 달려있다. 그래서 어려서 배우지 않으면 늙어서 아는 것이 많지 않으며 봄에 밭을 갈지 않으면 가을에 바랄 것이 없으며 새벽에 일어나지 않으면 그날 할 일이 없게 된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혜의 길안내였습니다.